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오늘부터 트럼프의 관세폭탄 행정명령으로 세계 주식시장이 대폭락을 하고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유지됐던 무역 질서를 다 무너뜨리는데 왜 충격이 안 오겠어요? 자, 우리 시장에도 주식시장에도 대폭락이 왔어요. 일봉으로 보니까 코스피 일봉으로 보니까 63포인트, 그죠? 저 요게 요 위치에 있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았거든요. 그냥 차트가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졌어요. 돌발 악재죠. 돌발 악재. 그러나 뭐 트럼프가 관세를 때린다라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시장은 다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충격이 온 것뿐이죠. 자, 코스피가 이렇게 떨어졌고 코스닥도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죠? 자, 뭐 코스닥이 중요한 건 아니고 코스피를 보면 이렇게 떨어졌어요. 자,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죠? 뭐 저는 2월달 시장은 좋다고 봤거든요. 자, 근데 첫날부터 제 예상이 틀렸어요. 뭐 그러나 저는 거의 뭐 바닥권이다. 이 돌발 악재가 나왔으니까 오히려 매수 찬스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돈이 있으면 오늘 더 샀을 텐데 저는 돈이 없어서 더 못 샀어요. 뭐 괜찮다. 떨어져도. 아마도 내일 정도가 단기 바닥, 그죠? 여러분들 너무 겁내실 필요는 없는 게, 주식이라는 거는 악재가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잠깐만 얘기하면 추세가 하락 추세로 갈 수는 있어요. 많이 빠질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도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도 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빠지질 않아요. 반등 주고 빠지고 반등 주고 빠지고 그래요. 이 유동성, 머니가 돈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대응하는 거예요. 미래의 일은 모르는 거니까. 그죠? 예, 트럼프의 관세 폭탄이 얼마나 악재가 될지는, 시장에 얼마나 충격을 줄지는 모르는 거고, 그죠? 또 그리고 어떻게 협의가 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뭐랄까요? 한꺼번에 그렇게 우리가 예상했던 만큼은 많이 빠지지 않는다. 단기적으로 많이 빠졌을 때는 되돌림 현상이 분명히 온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삼성전자 한번 보시죠. 삼성전자가 흘렀어요. 그죠? 흘렀어요. 자, 제가 그저께도 얘기했듯이, 자, 저는 뭐 여기 정도면 바닥이라고 봐요. 악재도 나올 만큼 다 나왔고, 그죠? 쌍바닥, 그죠? 여기 49,900원, 50,700원 정도, 그죠? 바닥 찍고, 뭐 내일 정도가 바닥, 그죠? 근데 문제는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다시 여기서, 여기 진바닥에 나왔다고 보고, 여기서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호재가 나오면서. 그러지 않으면 삼성전자는 끝나는 거야. 그죠? 그러나 지금은 매도 타임이 아니다. 반등 타임. 그렇게 보시면 되죠.
자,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중요한 거는 주식시장이 아니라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그죠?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트럼프의 관세폭탄. 자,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관세폭탄을 때리는 곳은 한마디로 미국에서 빨대 꽂아놓고 많이 빨아먹은 나라. 그런 <laughs> 나라에 지금 관세폭탄을 때리고 있어요. 가장 크게 빨아먹은 데가 캐나다와 멕시코라는 거야. 이 멕시코는 죄질이 좀 무거워. 왜냐면요, 이놈의 나라는 우리나라도 멕시코에 공장을 많이 졌지만, 그죠? 인건비가 싸니까 LG전자, 뭐 현대자동차, 그러고서 거기서 줘가지고 미국에다 팔아먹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으로 보면 괘씸하죠. 팔아먹는 건 미국에다 팔아먹고, 져서 세금 내는 거는 멕시코고, 그러니까 <laughs> 열이 받는 거죠. 그러니까 멕시코에 있는 공장 미국으로 가져와라. 그래서 관세 때리는 거고, 캐나다는 좀 복잡한 면이 있어요. 뭐 캐나다는 좀 자원과 관련된 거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그리고 또 멕시코가 또 뭐가 괘씸하냐면 이놈의 나라가 그냥 마약을 그 뭐죠? 뭐 무슨 뭐 펜자닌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 뭐 유행하는 마약. 그게 다 멕시코 쪽을 통해서 국경을 통해서 들어오잖아요. 거기다가 불법 이민자 다 멕시코를 통해서 다 들어오잖아. 그죠? 남미의 국가들의. 그러다 보니까 멕시코는 미국의 입장에서는 아주 옆에 있는 나라 치고는 굉장히 껄끄러운 나라고 뭐랄까요? 득이 되는, 해가 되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지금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도 뒤에서 얘기했지만 수출이 81조야. 미국에서 1년간 버는 돈이 한 세계 10위 안에 들거려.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관세폭탄을 맞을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주식시장이 폭락을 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폭락을 한 거예요. 우리도 철강, 반도체, 자동차 다 관세폭탄을 맞는다라는 거죠. 관세폭탄 만드는 건 뭐예요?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수출이 안 되겠죠? 잘 안 되겠죠? 그러면서 주가가 레벨 다운을 하고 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레벨 다운이기 때문에 바닥을 잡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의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다라는 거예요. 심각한 상태다. 내수가 악화되고 소매 판매가 줄어들고, 그죠? 내수가 소매 판매가 한 2.2% 줄어들고 건설 경기는 4.9% 줄어들고, 여러분 소매 판매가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역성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매출이 30% 이상 줄었잖아요. 자, 그거 카드를 안 썼다는 거예요. 카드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죠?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원인은, 근본적인 원인은 부동산이 너무 비싸서 그래요. 그죠? 부동산이 비싸가지고, 그걸 사느라고 빚을 너무 많이 졌어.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또 아들 집까지 사줬네. 그죠? 빚내서 아들 집까지 사줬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도 빚을 갖고 있더라고. 아들 빚을 갚아주고 있더라고. 자, 그런 상황이다. 자, 트럼프의 뭐랄까요? 화법은 직설적이에요. 직설적. 자, 앞으로 이런 직설적인 화법에 우리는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죠? 자, 미국은 거의 모든 국가로부터 갈취당했다. 이를 바꿔야 된다. 착취당했다라는 거죠. 그죠? 미국이. 뭐 그런가요? 우리가 생각하기엔 미국이 우리를 갈취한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미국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 미국은 자기들이 뭐 경제정책을 잘못 쓴 거죠. 그죠? 아니, 뭐 경쟁력이 없는 뭐 미국이 가전제품을 만들 줄 알아요? 뭘 만들 줄 알아? 뭐 제조업은 꽝이잖아요. 그죠? 그냥 빅테크만 잘하고 AI 반도체만 잘했지. 그러니까 그게 세계 다 각국으로 나갔고, 그죠? 그리고 인건비가 비싸니까 중국으로 가서 아이폰 만들고, 그죠? 외국으로 가서 자동차 부품 만들고, 그죠? 다 그런 거지. 자기들의 인건비가 비싸니까 그런 거지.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이제 연구, 그죠? 연구 인력, 뭐 그리고 우주산업, 항공산업, 로봇산업, 그다음에 반도체 산업, 그런 거로 발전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네들이 너무 세계의 이 군사 대국으로서 세계의 평화를 지킨다. 그러면서 이제 비용을 너무 많이 썼다. 뭐 그런 불만이죠. 그러니까 군사 비용을 내놔라. 이제 그런 청구서가 우리한테도 날라오고 이제 우크라이나에도 날라가고 뭐 그런 거죠. 그죠? 자, 그런 상황이다. 어쨌든 트럼프는 우리는 너무 착취당했다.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 관세를 부과하겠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관세를 부과한다고 해서 해결책이 안 된다라는 거더라고요. 그죠? 자, 우리는 거의 모든 국가와의 무역에서 적자를 보고 있다. 이를 바꾼다. 이거 뭐 바꿀 방법이 뭐가 있어요? 뭐 미국에서 TV를 만들어서 수출하면 잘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미국에서 팔아먹을 거 미국에다 공장 져놓고 팔아먹어라. 우리 노동자들 써라. 그런 얘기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미국은 뭐랄까요? 병이 들었어요. 노숙자들 이 세계 각국에서 이민 들어오는 바람에 뭐랄까요? 그 국민의 수준이 천차만별이고 문화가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리고 마약이 판을 치고, 그죠? 마약 중독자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도둑놈도 너무 많고, 그죠? 자, 그렇고 그 예전처럼 뭐 국방비도 예전보다 더 나가고, 그리고 세계 패권국 유지는 해야 되겠고, 중국은 밑에서 치고 올라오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깊은 병이 들었어요. 제가 봐도 민주당의 정책을 가지고는 지금 미국을 유지하지 못해. 그죠? 바이든 같은 정책을 가지고는 유지하지 못해. 그러니까 굉장히 이 위대한 미국을 만들겠다라는 트럼프가 오히려 지금의 미국에는 맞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죠? 이 병든 나라를 고치기 위해서는 이런 뭐 독재자, 일종의 독재자잖아요. 이 사람도 나와야 돼. 뭐 지금 뭐 나중에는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뭐 헌법을 바꿔서 재선, 삼선 가능하게 하겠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미국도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을 생각하면 안 돼요, 이제는. 자, 우리도 이제 미국에다 빨대 꽂아놓고 빨아먹을 수 있는 시기도 아니에요, 지금. 이제 그런 시대가 지났다. 그리고 미국이 우리를 국가 안보를 지켜준다. 그런 시대도 이제 아니에요. 이제 청구서가 어마어마하게 날라오니까. 자, 우리도 이제 자주국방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우리는 수년간 모든 사람을 도와줬어. 나는 사람들이 그것을 고마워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죠? 우리나라 물가가 다른 나라의 물가보다 비싸다. 그죠? 우리는 이를 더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1차적으로 멕시코에 25% 관세를 때렸어요. 이제 25%. 멕시코가 난리 났죠. 이 멕시코는 미국에 들어오는 이 물품의 제조업의 공장이에요. 공장. 인건비가 싸니까. 그래서 우리도 죽어라고 멕시코에 공장을 쳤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관세를 때리면 약 4조 달러의 무역에 차질을 빚을 것이다 라는 거죠. 이 멕시코도 좀 비상에 걸렸어요. 이 문제가 뭐냐면요. 멕시코도 맞받아 친다라는 거잖아요. 우리도 그러면 미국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서로가 피를 보는 거야. 서로가 비싸게 물건을 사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 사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경기가 침체하겠죠. 물가는 올라가고 경기가 침체. 뭐가 오겠어요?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있다. 자, 기본적으로 멕시코에 25% 관세를 때리니까 차값이 400만 원 인상이 된대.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물가가 인상되면 그 미국의 인건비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미국의 인건비가 올라가면 물가가 폭등하는 거야. 물가가 폭등하면 금리를 못 올려요. 아, 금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지금 주식시장은 2만 갔던 나스닥 시장은 뭘 올랐어요? 금리를 내린다 라는 유동성을 가지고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죠? 깊은 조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주식시장도 환율이 1470원을 돌파했어요. 코스피는 2500이 붕괴되고 우리 주식시장에 충격이 컸어요. 외국인이 한 8천억 정도 매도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금리 인하 안 한다니까 비트코인도 막 이거 97,000 달러대. 오늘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더리움은 뭐 보니까 한 17% 떨어졌나? 그렇게 떨어졌나? 또 그렇게 떨어진 것 같아요. 제 그 가상화폐 계좌를 보니까. 그 다음에 도지코인은 뭐 한 20% 빠지고, 그죠? 완전히 뭐 폭락했어요. 가상코인이 이렇게 변동성이 큰 거예요. 가상코인은 투자하기에는 참 위험한 상품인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조금만 조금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모아 나가는 방법으로. 자, 그래서 멕시코의 25%, 캐나다 물품엔 25%, 석유와 천연가스엔 10%. 캐나다도 많이 들어오나 봐요. 그리고 중국에게는 한 10%. 중국은 조금 많이 맞지는 않았죠. 그죠? 뭐 중국은 뭐 크게 대응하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금리 인하가 어려운 거 아니냐. 자, 그러면서 가상화폐 폭락, 나스닥 폭락, 우리 코스피 폭락, 그렇게 된 거죠. 자, 우리나라가 문제죠. 우리나라가. 자, 우리나라가 어떤 문제가 있냐. 한번 우리 과거의 경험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트럼프가 일기 시절에도 뭐 똑같은 행정명령이 내려왔겠죠. 그때도 관세 전쟁, 그때도 국내 증시에 굉장히 영향을 끼쳤는데 일부 품목에 관세가 부과된 여파로 2018년에 국내 경제 성장률이 2.9%에서 2%로 또 추락했대. 그러니까 한 1%가 추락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1.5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트럼프의 지금 일기 때보다 더 심하게 때리니까 0.5%의 성장률을 예상하고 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 계산상으로는. 그죠? 그리고 코스피 지수도 2018년 1월에 2600 정도, 2600 정도였는데 같은 해 10월에 어휴, 1996, 한 600포인트가 떨어졌네요. 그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한번 반등을 주더라도 계속 좀 압박을 받을 수 있다. 하방 압박을 받을 수 있다. 지금 트럼프의 과거의 이 대응을 보니까, 대응과 주식시장의 반응을 보니까 그렇게 나오네요. 자, 일단 체크해 둘 필요가 있겠죠. 그죠? 자, 이 외국인들이 사실상 요즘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어요. 6개월째 매도. 그죠? 8월에 2조 8천억, 9월에 7조 6천억, 9월에 많이 팔았네요. 10월에 4조 6천억, 11월에 4조 4천억, 12월에 2조 3천억. 좀 12월엔 줄었어요. 근데 1월에도 또 매도. 6개월 연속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이게 거꾸로는 이제 매도가 거의 다 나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죠? 뭐 꼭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자, 어쨌든 트럼프의 이런 정책은 물가 폭등으로 인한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염려가 있다. 그죠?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염려가 있다. 우리가 꼭 기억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국내 총생산율이 성장률이 2025년에 1.5포인트, 2026년에 2.1포인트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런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음에 지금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하는 나라가 유럽연합과 브릭스예요. 그죠? 여기도 이제 흑자를 많이 내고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나라가 어디냐? 우리나라가 81조 원의 역대 최대 규모를 냈어요. 자, 우리도 관세 폭탄을 맞겠죠? 그죠? 한 10%는 예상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10%는. 10% 정도만 맞으면 다행이죠. 그죠? 그 정도만 맞으면 다행이다. 주로 최대 수출품인 반도체 또는 자동차, 그죠? 한 10% 정도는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전체적으로 내수 소매 판매도 줄어들고 대외 무역도 관세 폭탄이고, 뭐 이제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뭐랄까요? 큰 악재를 만났다고 봐야죠. 그죠? 요즘 사람들이요, 집을 사더라도 이제 저렴한 걸 사더라도 딱 자기가 가진 돈만을 가지고 사요. 그죠? 왜냐하면 거기다 빚을 내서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럴 가능성, 그렇게 해서 지금 올라가는 시장도 아니고, 이게 빚을 내서 살 때는 시장이 상승을 막 할 때 빚을 내서 사거든요. 지금 그런 시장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렇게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자영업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빚이 많아졌어. 그래서 이제 막 급매물로 내놓는 거야. 그죠? 그리고 빚이 많은 사람들도 부담스러운 거야. 그래서 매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격이 뭐랄까요? 큰 폭으로 뭐 떨어지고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런 경기 상황이 부동산 시장에도 분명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